그 기사 소개를 동의하자 하니까 비키니와 자존감이라는 제목의 그 칼럼인데 이번에는 음, 음,
예, 그러니까 그건 내용이죠. 뭐냐면은 뭔가 몸매가 내가 돼야 비키니를 입어야 된다는 그런 느낌?
음,
그런 강박이 있었기 때문에 불편했다 이거죠. 사실 이제 그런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 한국 사회라는 게 남 눈치를 많이 신경을 쓰기 사기 때문에 뭔가 내가 빗살 삐져나갖고 비키니를 입으면 안 될 것 같은 거야.
음, 음.
다른 사람들 막 눈이 썩을 것 같다. 이런 것이 사실 많이 있죠. 사실 그렇죠. 뭔가 그냥 비키니 내가 입고 싶으면은 몸매가 조금 안 되더라도 입을 수 있는 건데. 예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그 그 서울에서 이제 주얼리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디라이트라는 이제 공방의 대표가 박은비 대표인데, 조은비 대표인데, 이 조은비 씨가 지금 유럽 여행 가 있죠.
네, 네,
근데 조, 조은비 씨는 한국 사회의 편견, 그 다음에 그냥 획일화된 거, 이런 획일화된 질서, 고나리지 꼰대 이런 것들을 되게 안 좋아하고 힘들어하는 스타일이에요.
네. 음,
그래가지고 명문대 갔음에도 불구하고 회사에서 적응을 못해가지고 항상 두 달 만에 퇴사, 두 달 만에 퇴사 이런 게 많았대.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제 공방을 만들었고 여전히 우울증이나 정신적으로 어려움들은 계속 있어가지고 이제 유럽까지 가게 돼가지고 힐링하러 간 겁니다.
음.
유럽에서도 이렇게 일 년간 살고 있다가 온다고 하는데 비엔나에 있습니다 지금. 예, 오스트리아 비엔나에 있고, 비엔나에 있으면서
비엔나 소시지 먹고 싶어요. 네.
비엔나에 있으면서 유럽 여러 군데 여행할 수 있잖아. 뭐 독일도 가고 뭐 영국도 가고.
그렇지. 이러면 붙어 있으니까.
그렇죠.
네.
근데 이제 지금 그 오스트리아가 지금 또 지금 축구 나갔어 지금. 유로 이천이십사 나가 나왔거든.
네. 네.
<clears throat> 그 조은비 씨가 이번에는 이탈리아에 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에 간 거야. 그 해변 이름이 뭐냐면은
좋겠다, 씨.
아말피 해변.
음.
아말피라고 하는 엄청, 엄청 아름답잖아. 막 무슨 막 샛노랗고 막 아니 그, 그 새파랗고 막 그지 바다 색깔이.
이태리가 또 관광이 좋아.
음.
어.
기가 막힐 것 같아. 그 남쪽에 그 그지 그 지중해 쪽 그쪽 보면은.
그렇죠. 휴양지도 막 지중해가 진짜 형 쩍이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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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거기 갔는데 일단은 조은비 씨가 이제 몸매가 뚱뚱하다거나 몸매가 안 좋은 게 아니고요.
예.
그게 아니고요.
그렇죠. 예.
아닌데 그러니까 비키니를 입으려고 자기 몸을 들여다봤는데 그냥 뱃살이 나와 보이고 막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. 살을 막 뜯어버리고 싶었대 그냥.
음, 음, 음,
그럴 정도로 자기 스스로 우리가 돈 얼마 전에 성형수능 봤는데 진짜 실제로 그 사람이 객관적으로 이쁘다 안 이쁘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이뻐지고 싶고 그런 욕망과 욕심과 그 집착 때문에 그 사단이 나는 거잖아.
음. 네.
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내 몸매가 실제로 좋다 안 좋다, 원래 날씬한 편입니다.
그렇지. 음, 음,
날씬하십니다. 근데도 살이 찐 것 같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수영복을 안 입고 싶었대.
음.
입더라도 그 원피스 수영복, 배를 가리는.
그러니까. 그러니까 사실 그래. 왜냐면은 보통 군사라는 몸매를 하잖아요.
음.
배가 완벽하게 들어간 케이스는 어, 진짜 되게 힘든 거예요, 사실은 되게. 왜냐면은 그냥 딱 봤을 때 그렇게 뚱뚱하지 않고 좀 날씬해 보이더라도 뱃살 조금씩 다 나고 솔직히 사람이. 예.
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것조차도 약간 되게 자, 그러니까 피해의식 같은 게 있으니까 그게 그렇게 보였는데, 근데 이게 비단 조은비 씨만 그런 건가?
예. 음, 음.
그러니까 예전에 지식, 지식 채널 이 봤어?
맞죠.
그 보면은 그 보면은 이제 이게 중국에 되게 말도 안 되는 그, 그 뭐랄까 발, 바- 발, 그러니까 중국 여성들이 이런 게 있대.
네, 네. 전족.
전족이라 해서 발을 막 깎고 막 깎고 막 이래. 말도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잖아.
그런 거지. 뭐냐면 어렸을 때 발을 꽁꽁 싸맨 다음에 그걸 안 푸는 거지.
그래야 이쁘다. 뭐 이런 게 있었어. 발 모양 이쁘다. 그래가지고 발이 기형적으로 막 돼가지고 어.
네, 발이 작은 애가 이제 미인이다 이런 게 있었죠.
그래가지고 막 걷지도 못하고 막 이러잖아. 그 여성들이 고통을 많이 받았는데 더 극단적으로 나가면 할래도 있고 별 말도 안 되는 게 있는데 근데 마지막에 지식채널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한국 한국 여성의 팔십 퍼센트는 자기가 가진 몸보다 뚱뚱하다고 생각하고 팔, 구십 퍼센트는 다이어트를 원한다.
맞아요. 음,
막 이게 있는 거야.
음,
소름이 딱 돋는 거야. 실제로 여성들도 그렇고 남성들도 약간 그런 몸매만을 요구하고 압박하고 원하는 게 있잖아요. 그 바보가 아니어서 다 알잖아.
음,
적절히 자기 꾸미고 만족하고 또 운동하면서 그러면 좋은데 그런 몸매가 못 되, 되지 못하고 근데 또 돼야 된다고 하는 그 압박이 있다 보니까 시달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. 조은비 씨도 그 중에 하나였던 겁니다. 그래서 그 얘기를 한 거고 결국에는 이제 그 이, 이거 얘기를 같이 갔던 외국인 친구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뭐 what the fuck 이랬대.
음, 네. What the fuck?
아, 너 존나 예쁜데 뭐 문제야. 뭐 이런 거죠.
예, 어,
그래, 그래가지고 용기를 얻고 그냥 그 원피스 수영복을 입고 결국에는 이제 아말피 해안에 나갔습니다.
음, 음,
나갔는데 거기 외국인들 많을 거야. 근데 외국인들 어때요? 떡대 엄청 크죠?
그렇죠.
뚱뚱하죠?
그렇죠.
배가 막 출렁출렁 거야. 출렁다리야.
네.
근데 그냥 거기를 지원 즐기고 있는 거야.
음,
아, 결국 내 마음가짐이야. 원효대사의 깨달, 깨달음. 이런 걸 얻는 거죠. 음.
음,
그래서 비키니와 자존감이라는 거는 이제 조은비 씨는 이런 약간 피해의식과 약간 고통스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본인이 신경정신과도 다니고 있고 약도 뭐 타서 먹기도 하고 우울증 상담도 받기도 하고 막 그다음에 우울증 그걸 자기 경험을 토대로 우울증 자조 모임도 만들고 막 이런 게 되게 중요한 사람이에요.
음.
그래서 이런 글을 올려줬는데.